부여의 한 작은 중학교가 야구팀을 창단한 지 삼 년 만에 전통의 강호들을 꺾고 충남 최강자가 됐습니다. 야구 명문 중학교에서 탈락했던 선수들이 모여 기적을 이뤄낸 겁니다. 김진석 기자입니다.
사면이 높은 산에 에워싸인 부여군 외산면에서 이천십삼 년 창단한 외산중 야구부. 최근 열린 전국 중학야구 선수권대회 충남 예선에서 공주중과 온양중 등 전통의 강호를 차례로 꺾는 파란을 일으키며 충남 대표로 출전해 화제입니다. 그런데 이들 대부분은 중학교 야구부에서 지명을 받지 못했거나 방과후 학교를 통해 틈틈이 기량을 연마해오던 선수들입니다. 야구 명문 중에서 받아주지 않았던 선수들을 모아 만든 외인 구단인 셈입니다.
저희가 리틀야구를 시작해서 다른 중학교를 갈 수 없어서 이 학교밖에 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선을 다하고 이번 좋은 성적을 내가지고 기쁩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선수가 돼서 프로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일찍 야구를 포기할 뻔했던 이들은 다시 얻은 기회를 살리기 위해 밤늦게까지 강도 높은 훈련을 견뎌냈습니다. 주변의 청소년 유해업소가 전무하고 도심 학교에 비해 상대적으로 넓은 운동장을 갖춘 농촌학교의 특성도 좋은 성적을 내는 데 한몫을 했습니다. 프로야구 출신인 이은승 감독과 이상목 코치는 이들에게 희망을 북돋았습니다.
기본기에 제일 많이 충실했고요. 그다음에 기본기가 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서 아, 기술적인 것도 이야기하면서 경험을 많이 쌓게 하려고 연습 게임도 좀 다른 팀보다 좀 많이 했고요.
이천십이 년 통폐합 대상 학교로 지정됐지만 야구의 꿈을 포기하지 못한 학생들이 몰려들면서 위기도 극복했습니다.
육십 명 이하인 학교들은 통폐합을 하기로 이제 위에서 결정됐었는데 그 통폐합을 막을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야구부로 인해서 생겼습니다.
농촌학교의 재정 여건으로 당장 운영 예산 마련에 어려움이 크지만 외인구단의 꿈은 이제 전국대회 우승으로 향해 있습니다. TJB 김진석입니다.